안녕, 꿈하람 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오늘은 팔월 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친구들, 올림픽이에요. 우리나라 선수들을 응원하고 있나요? 우리나라의 멋진 선수들이 열심히 준비해서 선의의 경쟁을 펼치고 있어요. 우리나라 선수들도 응원해주면서 우리는 주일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드려요. 우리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좋아요. 아주 멋져요. 우리 찬양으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보물 단어 찾기도 있어요. 기대해주세요. 우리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우와와와 예예예 우와와와 예예예 우두둑뚝뚝 우두둑뚝뚝 와 아니라 생기야 우우 뼈들아 와와 하나님 예예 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 언제나 우리와 늘 함께 에스겔에게 보여주셨죠. 우두둑 뚝뚝 우두둑 뚝뚝 소리 마른 뼈들이 살아났어요. 힘이 생기고 일어설 수 있죠. 우리 예배해요. 언제나 어디서나 힘이 생기고 일어설 수 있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소망을 주시죠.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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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토리! 토리!
왜요?
아니, 친구들한테 인사해야 되는데 아까부터 손에 뭘 들고 있는 거예요?
짜잔! 나리 이거 봐요. 이거 완전 멋있죠? 아, 저 물총 가지고 싶어서 백화점에서 얼마나 짜증 부리고 떼썼는지 몰라요.
아, 네. 네, 멋지긴 한데. 우리 이제 팔월 꿈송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동화도 보고 요송도 배워야 하는데 장난감만 너무 가까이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무총이 너무 소중해서 아, 절대 멀리 할 수 없어요. 아, 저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하면 안 돼요?
안 되죠, 나리!
아니면 이렇게 나리도 이렇게 짜잔! 물총이 하나 더 있는데 이렇게 들고 해볼래요?
토리! 이 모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으실 것 같아요. 우리 칠월에 배운 하나님께만 집중해서 예배드리는 모습 다 잊어버렸어요?
아, 맞다. 하나님께만 집중해서.
맞아요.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께만 집중하기로 약속했잖아요.
맞아요, 나리. 제가 잘못했어요. 그리고 장난감은 저 멀리 안녕 하고 저 하나님께만 집중할래요.
모세가 하나님께 들은 약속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앞으로 우리가 차지하고 살아갈 땅에서 만약 왕을 세우고자 한다면 그 왕은 반드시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 사람이어야 합니다.
또한 이스라엘 왕이 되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지 말해주었어요.
이스라엘 왕은 너무 많은 말을 가져서는 안 되고 많은 아내를 두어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은과 금은 가질수록 더 많이 갖고 싶은 욕심이 생겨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왕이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모세는 또다시 말했어요.
말씀을 가까이 하면 교만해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른쪽 왼쪽으로 다른 길로 빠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걸으면 오랫동안 나라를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많은 말을 가지거나 많은 아내를 두거나 은과 금을 많이 가질수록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행동하는 것이 진짜 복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도 장난감을 많이 갖고 싶다고 부모님을 조르고 있지는 않나요? 장난감 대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책을 나와 가장 가까이에 두고 날마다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가득 채워보아요. 말씀을 가까이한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선물로 주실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토리, 모세가 알려준 진짜 복이 무엇이라고 했는지 기억나요?
음, 은과 금을 많이 가질수록 복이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삐, 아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라고 했잖아요.
아, 맞다, 맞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행동하는 것이 복이라고 했죠? 기억났어요.
그럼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성경 퀴즈를 맞춰볼까요?
콕 하고 질문하고
아하 하고 대답하는 퀴즈 퀴즈!
신나는 퀴즈 퀴즈! 오늘의 문제는 바로
복을 받기 위해 이스라엘 왕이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은 무엇이었나요?
일 번 다그닥 다그닥 말,
이 번 반짝반짝 은과 금.
삼 번 말씀.
아하 하고 생각나는 정답이 있나요? 우리 함께 정답을 맞춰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하나 둘 셋 삼 번 말씀. 진짜 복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에요.
정답을 맞힌 친구들 대단해요!
대단해요. 나리, 오늘 배운 것처럼 저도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을 가까이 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 싶어요.
우와, 멋져요, 토리! 영상을 보는 우리 친구들도 좋아하는 장난감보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그럼 다음 주에도 신나는 말씀과 함께 꿈토리
꿈나리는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
콩닥콩닥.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공과활동 시간이에요. 오늘은 공과책 이십삼 쪽과 색연필을 준비해주세요. 이스라엘 왕 주변에 여러 그림이 있어요. 삐 안 돼요도 있고요. 딩동댕 좋아요도 있어요. 어떤 게 안 되죠? 이스라엘 왕은 여러 나라의 공주와 결혼을 하면 그 나라의 우상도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부인을 여럿을 두지 말아라 하셨어요. 부인을 여럿을 두는 건 삐 안 돼요. 그러면 와, 금은보화는 어때요? 너무 멋지고 좋죠? 하지만 금은보화는 돈이죠. 돈은 사람을 욕심내게 만들어요. 우리 마음에 욕심이 쌓게 만들어요. 그래서 삐 안 돼요. 욕심은 죄를 부르게 되니까요. 와, 말과 마차는요? 어, 좋을 것 같아요? 아니죠? 삐. 말과 마차는 전쟁에 필요한 거죠. 전쟁은 죄를 불러오기 때문에 안 돼요. 그럼요. 그럼 무엇을 가까이 해야 될까요? 맞아요. 성경책이에요. 딩동댕. 성경책은 우리와 가까이 있어야 해요. 왜냐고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죠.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세요. 이스라엘 왕이 복을 받은 방법은 무엇이었죠? 맞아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나요? 친구들, 집에 성경책이 있나요? 혹시 있더라도 저 높은 곳에 있거나 가방 속에 숨어 있거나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곳에 있는 건 아닌가요? 말씀이 담긴 성경책은 항상 나와 가까운 곳에 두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스스로 말씀을 읽을 때 기뻐하세요. 아직 글씨를 모른다면 엄마 아빠 읽어주세요 해도 돼요. 성경책이 없으면 성경 말씀이 있는 책도 좋아요. 우리 공과책에 있는 성경책을 찾아볼까요? 그리고 성경책을 멋지게 꾸며주세요. 나와 늘 가까이에 있는 성경책을 멋있게 꾸며주시면 돼요. 오늘도 너무 멋지게 자란 친구들 최고예요. 친구들, 오늘의 보물 단어는 성경책이에요. 성경책. 와, 우리 주변에서 성경책을 찾아볼까요? 자기 집에서 성경책을 찾아서 사진을 찰칵! 보물 단어를 찾았으면 사진을 공과활동 사진과 함께 보물 사진도 보내주세요. 혹시 성경책이 집에 없다면 말씀이 써있는 성경 동화나 이야기도 괜찮아요. 혹시 그것도 찾기가 어렵나요? 공책에다가 빈 종이에다가 성경책이라고 써서 그걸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할 수 있죠, 친구들? 오늘의 보물단어 성경책 꼭 주변에서 찾아보고요. 찾았다면 사진 찰칵 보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을게요. 우리 더위에 너무 힘들고 지치지만 한 주간도 씩씩하게 잘 이겨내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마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